네, 오늘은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이제 지금 저번에 했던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은 원래 예전 교육 과정에는 있었는데 지금 공구 과정에서 잠깐 빠졌고요. 지금 이제 다시 배우는 일 호 과정에 수학 일 부분에 삼각함수 뒤쪽에 삼각함수 활용이라고 해서 얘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다시 배워야 되니까 요거에 관련된 이제 문제들이 좀 나올 거예요. 좀 어려운 문제들도 있을 거고, 근데 여기도 뭐 공부를 하다 보면 공식만 잘 이용하면 되니까. 여기서도 해외 대학에서는 이 공식을 아예 주어 주고 시험을 봅니다. 앞부분에 뭐 공식, 코사인 법칙은 이렇고 사인 법칙은 이러니까 갖다가 써라, 이렇게 해서 하는데 한국은 외워야 되죠. 그러니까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어차피 <clears throat> 외워질 거예요. 네, 일단 요 공식이 어디서 나온 거냐, 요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 각을 보통 대문자로 씁니다. 각 부분을, 꼭지점 부분을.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대변을 소문자로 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식은 요 a제곱, 이 변의 제곱은 뭐 얘를 구할 때 나머지가 주어져 있고 뭐 그럴 때 푸는 거죠. 그 다음에 끼인각이에요. 끼인각. b제곱 더하기 c제곱 하고 완전제곱식 하듯이 이비씨를 곱해주면서 코사인 A, 끼인각을 씁니다. 요게 이제 제이 코사인 법칙이 되겠고요. 만약에 b제곱을 구하고 싶다 하면은 a제곱, c제곱, 여기 각 b, 코사인 b 쓰면 되고요. c제곱은 요 대변의 길이는 여기 b제곱, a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고 c, 코사인 c 써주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쓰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각을 구하려면 코사인 그래프를, 아, 코사인 공식을 변형해 주면 돼요. 맨 앞에 건 코사인 A는 나머지를 넘기게 되면 얘가 일로 넘어가고 a제곱이 일로 넘어간다고 생각해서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아, 더하기래, 빼기 a제곱 써주시면 되고, 밑에는 이비씨 요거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코사인 b가 만약에 나와 있다, 나 얘를 구하라고 한다, 뭐 그렇게 돼 있으면 이씨에이, 이에이씨 뭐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c제곱 더하기 a제곱 쓰고 b제곱을 빼주시면 되고요. 코사인 c는 이에이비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그래서 이런 각, 각을 몰랐을 때 뭐 변의 길이만 다 주어지고 각을 구하라고 한다던가, 아니면은 그 변 길이 두 개가 주어지고 그 사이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 나머지 그 대변을 구하라고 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겠죠. 그래서 코사인 법칙도 사인 법칙처럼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증명하는 거는 요거 갖고 증명을 할게요. 마지막 거 요거 갖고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C에 대해서 저번 사인 법칙처럼 똑같이 C가 구십 도보다 작을 때부터 증명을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삼각형을 뭐 대충 그리고요. 여기 A, B, C, 그리고 여기 대변 A, 여기 대변 C, 여기 대변 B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럼 지금 문제에서 여기 가운데에 보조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수직인 보조선이요. 그럼 여기를 이제 H라고 두겠습니다. H. 자, 그러면 에이에이치를 먼저 구해보면 에이에이치는 여기 각을 지금 각 C에 대해서 지금 하는 거니까 B sin C 하면은 에이에이치 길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비에이치, 비에이치 부분 구해보면 먼저 씨에이치도 구해놓을게요. 씨에이치는 B 코사인 C가 됩니다. B 코사인 C. 그래서 비에이치를 이제 구해놓으면 비에이치는 비씨 전체가 A랬죠. A에서 씨에이치를 빼면 됩니다. B 코사인 C를 빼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그걸 빼면은 <clears throat> 지금 에이에이치와 비에이치와 C가 직각삼각형이 되죠. 직각삼각형이 되니까 C제곱은 비에이치 요거 제곱한 거에다가 에이에이치 제곱한 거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전개를 해보면 A제곱 빼기 이에이비 코사인 C, 그 다음에 더하기 B제곱 코사인 제곱 C 이렇게 되고요. 그 뒤에 얘는 에이에이치 제곱이니까 더하기 B제곱 사인 제곱 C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을 정리를 해보면 요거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둘이 더하면 b제곱으로 묶어서 더하면 일이 되죠. 요거 합이 일입니다. 그래서 b제곱 먼저 앞에다가 쓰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고요. 요거 나머지 뒤에다가 쓰게 되면 이에이비 코사인 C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각 삼각형일 때 C가 구십 도보다 작을 때 요때 J 코사인, 아, 코사인 법칙이 성립하죠. 저희 때 이게 제일 코사인 법칙, 제이 코사인 법칙 해가지고 자꾸 입에 제이 코사인 법칙이라고 하네요. 네. 그래서 요번에 두 번째는 C가 구십 도일 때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구십 도보다 작을 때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 도일 때, 구십 도일 때는 에이비씨 수직이고요. 여기 C고 A, 여기 B. 그럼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 그냥 써주시면 돼요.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대로 쓰고요. 뒤에 이에이비 코사인 C를 써도 맘대로 써도 됩니다. 왜냐하면 요 코사인 구십 도는 어차피 영이죠. 네, 코사인 구십 도 영이니까 그냥 이 식 맘대로 붙여, 붙여보면 코사인 법칙이 성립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코사인 법칙 안 쓰겠죠. 이때는 그냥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겠죠. 지금은 증명하는 거니까 그냥 저런 식으로 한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직각보다 클 때, 구십 도보다 클 때, 그럼 얘를 삼각형을 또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고요. A, B, C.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여기 C고요. B, 여기 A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항상 피타고라스 정리로 보통 증명을 하니까 수직인 곳을 찾아야 돼요. 다 공통으로 수직인 거를 찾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H. 네, 그래서 에이에이치 길이를 한번 구해보면 에이에이치는 여기 B에 해당하고요. 여기가 지금 C니까 여기는 파이 빼기 C가 됩니다. 파이 빼기 C. 그러면 B 사인 파이 빼기 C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인이 파이만큼 갔다가 C만큼 다시 뒤로 오니까 이 사분면에 있으니까 사인 그대로죠. 그러니까 B 사인 C로 그냥 써주시면 돼요. 아까 뭔가 예각이랑 비슷하죠. 그 다음에 이제 비에이치를 구해야 됩니다. 비에이치, 여기 길이 비에이치. 그럼 비에이치는 일단 A를 더해줘야 되겠고요. 비에이치는 비씨에다가 씨에이치 더해주면 돼요. 그럼 비씨는 일단 A고요. 씨에이치는 아까 이 부분에 코사인 쓰면 되는데 B 코사인 파이 빼기 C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이 빼기 C. 그럼 코사인은 이 사분면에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얘 정리하면 A 빼기 B 코사인 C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피타고라스 정리 에이에이치 제곱, 에이에이치 제곱 더하기 비에이치 제곱을 쓰면 정리가 되겠죠. 요거 앞에 거는 B제곱 사인 제곱 C 그 다음에 얘는 a제곱 빼기 이에이비 코사인 c, 그 다음에 더하기 b제곱 코사인 제곱 c가 됩니다. 네, 그래서 아까처럼 b제곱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일 되죠? 그래서 a제곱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b제곱 쓰고요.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네, 이렇게 하면은 둔각, 그러니까 구십 도보다 클 때도 지금 이 코사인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처음부터 구십 도보다 작을 때, 구십 도일 때, 구십 도보다 클 때까지 다 일, 이, 삼 번 성립을 했으니까 <clears throat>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이에이비 코사인 c. 그래서 요거는 코사인 법칙이 성립한다. 이 공식이 나오게 된 거죠. 결국엔 나머지 공식들 있죠. 요거 b제곱, c, a제곱 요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a가 구십 도보다 작을 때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다 성립하니까 그때 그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법칙 요런 거 코사인 법칙 쓸 때는 보통 변과 아까 말씀드렸지만 끼인각을 할 때 쓰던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을 때 쓰던가 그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사인 법칙을 끝내겠습니다.